애 낳아오란 말 진심이야. 화나서 한 소리 아니라고.
그럴 생각 없어.
애 좋아하잖아.
너하고 날 닮은 아이를 원한 거지.
내가 할 수 있는 얘긴 다 했어.
남들한텐 너무 쉽고 정상적인 일인데 우린 왜 그렇게 어렵냐?
미안해. 근데 진심이야.
너 나 사랑은 하냐?
사랑하니까 결혼했지.
여자는 그런 거 아닌가? 사랑하는 남자 아이를 낳고 싶은 거.
그럼 난 여자가 아닌가 보지. 아빠!
아버님, 여기까지는 웬일이세요?
수업 다 마쳤어?
예. 근데 아빠, 진짜 여긴 어쩐 일이세요?
아니 그냥 지나가다가 갑자기 네 생각이 나서 들여다보고 있었는데 마침 니들 나오네.
<laughs> 타이밍이 잘 맞았네요. 참 아버님, 얼마 전에 제가 술이 좀 과해서 아버님께 결례를 범했습니다. 용서해 주십시오.
정말 그렇게 생각한다면 내 부탁 하나 들어줄래?
부탁이요?
나 선주하고 할 얘기가 있으니까 자네 좀 먼저 들어갈 수 없겠어?